Parking, 예, 주차장, 예, 전방 100m에 있습니다. 여기는 북평면인데요. 자, 우리 아주 깜찍하고 재미있는 parking, no parking area를 표시하는 곳들을 보여드릴게요. No parking입니다. 주차를 하면 공룡이 출몰을 하니까 parking하면 안 된대요. 큰일 납니다. 역시 no parking이에요. 주차 시 소변 주의 구역. 아, 주차해 놓으면 오줌 벼락을 맞는다는 얘기네요. <laughs> 깜찍합니다. 이쪽에 no parking은 또 어떻게 재미있을까요? No parking. UFO가 견인을 해간다고요? 와, 여기다가 parking했다가는 UFO로 우주로 날아갑니다. No parking. 여기는 parking하지 마세요. Smile zone이라서 parking을 하시면 안 됩니다. 어우, no parking. 공룡 출몰 지역. 우와. 우와. 큰일 났네. 여기는 주차했다가는 큰일 나겠네. 큰일 나. 공룡이 나오지를 않나. UFO가 나와서 우주로 견인을 해가지를 않나. 예, 큰일 났습니다. 저기 앞에는 또 어떤 no parking일까요? 한번 가볼게요. 아, 여기다가 주차를 했다가는 방귀에 독가스에 그냥 질식을 하겠어요. No parking. 자, parking 지역. 아, no parking, parking하지 말라고 되어 있었는데, 그럼 과연 어디다가 주차하면 될까요? 예, 주차장 전방 50m에 가면 주차장이 있다는 얘기네요. 자, 주차, no parking 지역에 주차하지 마시고, 안녕하십니까? 네, 여기는 나전역이에요. 아, 이 나전 지역에 오셔서 주차를 하실 때는 공룡도 주의하시고요, UFO 견인도 주의하시고, 아, 독가스 지역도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우리 나전역에서 그리고 나전에서 멋진 여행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